최선을 다했습니다. 변화와 혁신으로 가는 과정에는 충돌과 갈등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시민을 위한 도시라는 공통의 목표를 향해 함께 앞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고양특례시에 가장 필요한 것은 미래를 바꾸는 힘입니다. 고양이 꿈꾸는 미래는 변화와 성장 그리고 도약 있는 내일입니다. 민선 8기 2년차를 맞이하는 지금부터는 본격적인 자족도시를 향한 실행과 실천에 주력하고자 합니다. 국내외 기업 유치를 최우선 목표로 스스로 일자리를 만들어내는 도시로 성장시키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고양의 현재를 되돌아봄과 동시에 새로운 고양의 미래를 여러분과 공유하고 공감하는 자리입니다. 그간 고양에 일어난 변화와 성과를 중심으로 앞으로 해 나가야 할 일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지난 1년 고양시에는 미래를 바꿀 세 가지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 첫 번째로 고양에 바로 경제자유구역이 1차 관문을 통과했습니다. 자족도시로 가는 핵심 열쇠는 바로 경제자유구역 지정에 있습니다. 청년이 찾는 경쟁력 있는 도시, 일자리가 풍부한 도시가 되면 더 이상 출퇴근에 시간을 낭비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늘어난 기업과 함께 증가한 세 수입은 시민들의 삶의 질을 윤택하게 해줄 것입니다. 작년 11월 고양시가 경기도 경제자유구역 후보지로 선정되어 현재 경기도와 함께 산업연구원에서 연구 용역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경제자유구역의 성공적인 기반 조성을 위해 국내외 기업 투자 유치의 시장으로서 모든 역량을 투입할 것입니다. 내년 최종 선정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가보지 못한 길을 향해 첫문을 열고 경제 특례시를 구현하겠습니다. 둘째, 창릉천의 재탄생이 시작되었습니다. 고양의 중심을 가로지르는 창릉천은 600년 고양의 뿌리이며 대한민국 역사와 문화의 터전인 덕양지역이 고양의 기반입니다. 지난해 말 창릉천이 환경부 통합하천 공모사업에 선정되었습니다. 창릉천은 3,200억 규모의 대대적인 하천 정비 사업을 통해 고스란히 시민들의 공간으로 가꾸어낼 것입니다.
창릉천의 역사와 문화를 담아낸 스토리텔링과 최첨단 ICT를 통해 앞으로 새로운 고양의 중심이 될 덕양의 모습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창릉천의 아름다움을 그대로 담아낼 제2호수공원은 걷기 좋은 산책로와 물놀이터, 문화체육시설까지 풍부한 친수시설과 주민 편의시설을 모두 갖춘 고양의 새로운 랜드마크가 될 것입니다. 북한산과 한강을 잇는 고양의 대표 하천 창릉천이 글로벌 관광 명품 하천으로 재탄생하는 모습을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셋째로 거점형 스마트 도시의 선발주자로 나섰습니다. 지난 5월 고양시가 2023년 거점형 스마트 도시 조성 사업에 최종 선정되었습니다. 총 400억 원이라는 대규모의 사업을 통해 시민과 기업, 지자체가 힘을 모아 기존 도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혁신적 서비스를 찾아내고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경기 북부 유일한 특례시로 수도권 북부의 중심 도시이자 경기 서부권 주요 도시를 연결하는 공간적 거점으로서 스마트 도시의 성공적인 혁신 모델로 성장하겠습니다. 고양의 미래를 바꾼 선택도 있었습니다. 시민들과 약속했던 예산 부담 없는 신청사를 지키기 위해 백석동 업무 빌딩으로 시청사 이전을 결정했습니다. 백석동 업무 빌딩은 그간 검토했던 어떤 방안보다도 경제적이고 합리적인 선택이었습니다. 원당 지역에는 원당 재창조 프로젝트를 라는 새 청사진을 그려두었습니다. 청사 이전으로 절감된 건립 비용은 원당 재창조 프로젝트를 통해 다시 시민들에게 돌아갈 것입니다. 적극적인 소통을 통한 시의회의 동의와 시민들의 공감과 지지를 바탕으로 예산을 확보하고 내년에는 신청사에서 시정을 볼 수 있도록 추진하겠습니다. 새로운 비전을 담아낼 고양의 새 둥지는 새로운 청사를 건립하는 데 있어 시민 부담 없는 시청사의 모범 사례가 될 것입니다. 또한 최근에 우리 고양시의 생활의 편리를 도모하고 공간의 새로운 변화를 추구하는 차원에서 경계석도 낮추고 그리고 대형 보도블록 그리고 도시숲 그리고 공영주차장 확대를 적극적으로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1년간 시정 전반에서 결코 사소하지 않는 많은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합리적이고 효율적인 시정 운영으로 비정상의 정상화를 이끈 시간이었습니다. 이제 그동안 이룬 성과를 바탕으로 고양의 청사진을 현실화할 때입니다. 단기적으로는 내년에 예정된 경제자유구역 최종 지정이 가장 중요합니다. 경제자유구역과 함께 창릉천 그리고 3호선을 따라 고양을 관통하는 중심축을 재구조하고 도시의 활기를 되찾아야 합니다. 그간 고양의 발목을 잡아왔던 각종 규제도 풀어가야 합니다. 경기 북부권의 수도권 규제 대상 제외를 적극 추진하고 경제 공동체 기반을 조성해 경기 북부권의 성장 동력을 확보하도록 앞장서 나가겠습니다. 일기 신도시와 구도심, 노후 문제는 최적화된 재건축, 재개발 대책을 수립해 신속하게 추진하겠습니다. 특례시 위상에 맞는 광역행정체계 구축을 위한 덕양구 분구는 지역 주민의 의견 수렴 후 관계부처에 접수해 원만하게 진행되도록 하겠습니다. 시민들의 소중한 시간이 더 이상 출퇴근길에 낭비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극심한 정체로 시민들의 발을 묶던 바로 우리 자유로 강변북로의 고양 양재 간 지하고속도로 사업이 지난 2월 민자 적격성 조사를 통과하며 탄력을 받게 되었습니다. 본격적인 지하고속도로 건설 추진과 함께 버스, 철도 등 수요자 중심의 대중교통망 조성에도 힘써 촘촘한 사통팔달 교통망을 완성하겠습니다. 양적인 면에 치우친 난개발로 성장 잠재력을 잃은 고양을 되살리기 위해 장기적인 안목으로 꼼꼼하게 계획하고 수립하도록 하겠습니다. 북한산부터 이어지는 고양의 정기를 받아 창릉천과 창릉신도시, 재창조된 새로운 원당, 교통요충지 대곡 역세권 개발, 문화거점 CJ 라이브시티, 일산 테크노밸리, 그리고 경제자유구역까지 고양시 전 지역이 서로 연계된 전략적인 개발 계획으로 미래를 바꿀 응축된 힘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시민 소통과 그리고 시민의 경영으로 고양의 미래를 열겠습니다. 이와 함께 시민이 직접 피부로 느끼는 체감 시정을 위해 맞춤형 시정 정보를 전달하는 플랫폼을 구축하겠습니다. 우리는 많은 변화를 만들어내겠습니다.
하지만 아직 이루어야 할 일이 더 많습니다. 저는 앞으로 제 일정의 절반 이상을 기업과 투자 유치, 지역 일자리 확대를 위해 힘쓰겠습니다. 반드시 고양의 경제자유구역의 굴지의 기업들을 유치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로 인해 파주, 김포 등 인근 권역의 경제가 함께 성장하는 경기 북부권 신성장 벨트가 구축되도록 저와 고양의 모든 역량을 쏟아붓겠습니다. 고양특례시의 변화는 이제 시작입니다. 한 도시의 성장과 미래를 책임질 경영가의 마음으로 여러분과 함께 희망을 현실로 바꾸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민을 위한 도시라는 목표로 낡은 행정에서 벗어나 혁신을 꾀했던 1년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앞으로 고양시는 일자리 유치를 바탕으로 자족도시 그리고 창릉천 명품하천화 거점형 스마트도시 선발주자라는 목표를 이뤄나가겠다는 말씀을 나눠주셨습니다. 네, 이렇게 말씀 나눠주신 시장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이제 언론인 여러분과 질의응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장님께서 말씀하신 민선 8기 1년간의 성과와 향후 계획에 대해 질의가 있으신 언론인께서는 손을 들어 발언권을 얻어주시고 질의 시에는 소속과 성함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먼저 들어주신 카키색 옷 입어주신 분 혹시 네.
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좀 <clears throat> 아니, 목이 안 좋아가지고. 네, 문화일보 김현수 기자라고 합니다. 네, 먼저 1주년, 취임 1주년 먼저 축하드립니다. 네. 질문 드리겠는데, 이게 먼저 그 주요 성과들 많이 설명해 주셨는데, 이게 최근 고양시에서도 발표한 여론조사를 보니까 이게 긍정평가가 68.8%까지 좀 높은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좀 어떤 정책이 좀 효과적으로 적중했는지 설명 부탁드리겠고요. 이런 좀 긍정적 흐름 이끌어가기 위해 내년도에는 좀 정무적으로 좀 어떤 변화를 이끌어가실지도 좀 같이 함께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두 번째 질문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둘째 줄에 계신 가장 왼쪽 끝부분에 앉아 계신 분 질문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뉴스마무 김연균입니다. 지난 1년 고생하셨고요.
며칠 전에 그 대곡 소사선이 개통이 됐는데, 대곡 소사선은 GTX만큼이나 고양시에 있어서는 서남부권으로 가는 교통혁명의 어떤 첫 단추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체감하는 거 처음으로 이루어진 건데 직접 타보셨을 텐데 지금 대곡역이 이번 그 소사선이 연결되면서 그 환승체계에 대한 그 시민들 그 불편 상황이 꽤 많더라고요. 우리 그 환승체계는 고양시 단독의 힘만으로는 안 되는 거지만은 그거에 대해서 환승체계에 어떤 그 생각을 갖고 계신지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신지 좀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질문 잘 들었습니다. 네, 세 번째 질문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오른쪽에 세 번째 줄에 계신 남자분, 네, 마이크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언론인 여러분, 네.
CBS 고무성 기자입니다. 취임 후 경제 자유구역 후보지 선정과 창릉천 통합 하천 사업, 거점형 스마트시티 사업 선정 등 굵직한 사업들을 추진해 오셨는데요. 이 사업들은 덩치가 크고 시간이 꽤 걸리는 사업이어서 시민들이 실생활에서 피부로 느끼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시민들이 실생활에서 체감할 수 있는 정책들도 필요해 보이는데요. 준비하고 계신 사업들이 있으시면 답변 부탁드립니다.
네, 질문해 주신 언론인 감사드립니다. 네, 또 다음 질문도 받아볼 텐데요. 네, 저희 왼쪽에 모자 쓰고 계신 분 질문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CNB 뉴스의 김진부 기자입니다. 먼저 1주년 축하드립니다. 저는 이제 문화에 대한 질문 하나 좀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아시다시피 고양문화재단 대표이사 선출이 아시다시피 지금 이번에도 해당자가 없어서 두 번째 결렬이 되었습니다. 그걸 보면서 시장님께서 정말 공정하게 내정된 사람이 없구나, 이제 그런 좀 점을 느꼈습니다만 또 한편으로는 우려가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거의 작년 말부터 지금까지 본부장이 이제 직무대행을 하고 있어서요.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는 수장고에 있는 122점의 작품 중에 좀 두 점이 분실되거나 도난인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런 사건도 있었습니다. 전시 관련해서도 좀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죠. 그래서 시장님께 두 가지 질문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는 이번에 문화재단 대표가 이렇게 선정되지 못한 이유는 시장님 마음에 들지 않는, 수준에 맞지 않는 그런 부분이실 텐데 혹시 그 이유가 무엇인지 좀 설명해 줄 수 있는지 하고요. 앞으로 이제 발전하기 위해서는 문화재단 자체가 좀 변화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변화를 원하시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고양시가 문화예술의 도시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더 크게 발전하기 위해서 시장님께서 가지고 계신 고양시의 문화예술 발전 어떤 구상을 하고 계신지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질문해주신 언론인님 감사드립니다. 저희 기자회견과 오찬이 연계해서 진행되는 관계로 질의응답은 짧게 가질 예정입니다. 이번에는 이제 응답을 받아 들어보도록.
아니, 더
네, 그러면 질문 하나 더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있어요.
네, 저희 왼쪽에 계신 세 번째 언론인님 질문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질문 기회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뉴스핌 경기 북부본부 최양민 본부장입니다. 좋은 비전과 발전 계획을 발표해 주셨는데 사실상 그 덕양구의 가장 큰 현안이라고 볼 수 있는 거는 그 고양시청 이전이 번복된 사실입니다. 물론 시장께서는 뭐 예산 절감이라든지 뭐 시민 의견 여러 가지 대안을 내놓으셨고 뭐 현재로서는 뭐 일부는 신청사에서 근무하고 또 일부 부서는 구청에서 근무하는 뭐 이런 방안을 내놓으셨는데 사실 그 현장에 나가 보면은 아직도 그 덕양구 주민들이 청사 이전에 대한 반발감이 굉장히 큽니다. 아파트 단지 곳곳에도 플래카드 걸려 있고 주민들도 여러 가지 불만을 쏟아내고 있는데 그렇게 그 청사 그 주민 진짜 덕양구 주민들이 원하지 않는 곳으로 이전하는 그 일산과 덕양의 균형 발전을 이룰 수 있는 옛 청사 이전 계획을 번복해서 강행하려는 구체적인 이유와 이에 따라서 지금 현재 그 한창익 덕양구청장이 새로 선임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덕양구 주민들의 그 불만을 좀 신임 구청장인 또는 대민 협력관을 통해서 조금은 무마하려는 의도가 있는 거 아니냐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질문해주신 언론인님 감사드립니다. 네.
한 번 더 하시죠.
네. 네, 지금 서 계신 언론인님 질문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경기실버신문의 장상욱 기자입니다. 시장님 1년 동안 끊임없이 갈고는 수고 많으셨는데요. 이번에 발표한 것 중에 복지에 대한 언급이 없습니다. 특히 고령화 시대에 노인과 천만을 앞두고 있고 그리고 유권자들도 많아서 각 시장님들은 취임하자마자 노인 정책에 대한 색다른 차별한 정책을 많이 내고 있는 것을 제가 보고 있는데, 시장님께서는 1년 동안 어떤 노인복지 분야 정책을 펴셨는지 고령화 시대에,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정책을 펴나가실 것인지 궁금합니다.
예.
네, 질문해 주신 언론인님 감사드립니다. 네, 그럼 이제 응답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말씀해 주셨던 그 여론조사가 68.8이 아니라 61.8입니다. 7% 높여주셔서 감사합니다. 긍정적 요인이라고 말씀해 주신 것처럼 사실 아무래도 그 새로운 변화가 왔다 하는 것을 또 우리 시민들이 공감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듭니다. 물론 아시지만은 우리 여기에 계시는 분들이 그 여러 가지 사안들이 변화를 추구하는 과정에 생각의 차이, 시각의 차이, 어떤 갈등적인 부분으로 나타나는 경향도 없지 않아 있었지만은 그 부분을 이제 하나하나 단계별로 우리가 이제 이해하고 그 부분을 소통을 통해서 인식을 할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한 과정에 나온 결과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그런 일을 해 나가는데 다 똑같은 생각으로 맞춰가기는 쉽지 않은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아까 정무적 활동은 어떻게 계획하고 있느냐 질문하셨는데 정무적 활동은 지금까지 해왔던 그처럼 정말 제대로 우리 시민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방안을 같이 모색하는 것, 그게 필요하다고 저는 봅니다. 어떻게 찾아갈 것인가에 대한 수단적이고 방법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같이 고민하면서 만들어갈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하는 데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대곡 소사에 우리 물론 개통되고 난 다음에 제가 당일날은 당일날이 아니라 우리 개통식 때는 못하는 거고 7월 1일부터 개통이 됐기 때문에 제가 7월 1일 날 갔는데 많은 분들이 아마 평소에 이용하지 않는 분들도 한번 이용하기 위해서 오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말씀을 들어보니까 이러이러한 부분에 힘들다, 어렵다 이런 개념보다는 너무나 짧아진 이 교통시간에 그냥 어떻게 보면 환호성을 지르는 그런 어떤 상황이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평소에 우리 고양시와 부천시를 이렇게 한 번씩 왕래하시는 어르신을 뵀는데 어르신 하시는 말씀, 시간이 한 3분의 1 정도로 단축이 되어서 아니면 4분의 1로 단축이 되어서 도저히 그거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편리해졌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제 문제는 있습니다. 사실 우리 대곡역이라는 지역 자체가 다 가보셨겠지만은 어떤 지역입니까? 경의중앙선, 3호선, 대곡소사 이건 물론 그것도 되고 우리 거기에 접근되어 있는 GTX 앞으로 개통이 되면 연결된 노선이 5개, 6개로 이렇게 늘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지역이 갖고 있는 특성을 살릴 수 없게 옛날에 조금 이렇게 개별적으로 그렇게 개발이 되다 보니까 공간적으로 굉장히 불편을 호소합니다. 그 부분은 이번에 아마 여기에 지금 나와 있는 내용 같은데 환승 동선 자체가 굉장히 길어서 불편을 초래하는 부분들을 이번에 만들면서 역사를 새롭게 만듭니다. 대곡소사 만들고 GTX 이제 하면서 여기에 같이 플랫폼을 그렇게 이제 같이 만들다 보니까 그거는 굉장히 완화시킬 수 있는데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어서 3호선과 경의중앙선의 이 플랫폼을 직접 연결할 수 있도록 여기에 엘리베이터 설치를 유도하든지 해서 만들어 줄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요청을 지금 해둔 상태입니다. 그리고 GTX-A 대곡역사가 지하 8층에서 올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아마 깊이가 얼마인지는 다 아실 겁니다. 한 60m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GTX 승강장에서 기존 대곡역사 2층을 직접 연결하는 환승 동선을 이렇게 최소화할 수 있도록 만들 계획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되고, 이것은 지금 진행하고 있는 내용의 방향에서 말씀드린 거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대곡역에 환승타운을 만들어야 된다는 것이 저의 공약의 방향이기도 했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주변 지역의 이 주차장이 아주 이용하기 너무 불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주차 타워를 만들어서라도 그 지역의 주차 공간에 있어서는 누구든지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걸 토대로 해서 주변 지역에 타운화시켜서 일자리도 창출될 수 있는 많은 기업들, 혁신 기업들이 여기에 들어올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생활 밀착형 정책은 좀 없는 거 아니냐. 사실 없는 것이 아니라 홍보가 많이 좀 안 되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 보면 제가 언급을 조금 많이 안 했는데 아까 언급 일부는 했는 부분이라 생각합니다. 우리가 얘기하는 최근에 고양에 똑버스 들어온 거 알고 계시죠? DRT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수요 응답형으로 이용할 수 있도록 대중교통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고, 1차적으로 일단은 식사와 고공지역에 적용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최근에 관산근린공원은 무려 17년에 걸쳐서 진행을 해서 이번에 개장을 했습니다. 가보신 분들은 공원이 아주 새롭게 단장됐다는 걸 느끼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대형 보도블록 정비라든가, 그 다음에 상한행정은 말씀 안 드려도 이해가 되시죠? 예. 그 다음에 민원 처리 기간 단축이 어느